이왕 사는 거 고급감 다 즐기고 옵션 다 써보고 싶다면 삼 번 조합 사는 게 맞겠죠. 안녕하세요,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르노의 이천이십 년형 캡처입니다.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으면서도 적당한 사이즈의 소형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일 점 오 디젤의 젠 등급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젠 등급만 해도 엘이디 헤드램프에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있기 때문에 램프 때문에 아쉬울 일은 없고요. 십칠 인치 휠이 좀 작은 거 아닌가 싶지만 어차피 인텐스 등급도 톤인 것만 좀 다르지 십칠 인치인 건 똑같아서 굳이 상위 등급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사각지대 경고장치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옵션도 젠 등급부터 기본 적용이라 상위 등급 갈 필요 없고요. 직물 시트임에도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엉덩이 따뜻하게 겨울 보낼 수 있습니다. 칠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도 스마트폰 미러링하면 내비게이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딱히 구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을 따로 장착해야 될 필요성이 안 느껴지고요. 현대 기아차의 경우 오토 에어컨과 이열 송풍구로 엄청 짜게 구는데 캡처는 둘 다 기본 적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키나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전 좌석에 적용되는 원터치 up down window도 젠 등급은 기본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일 번 조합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Ambient mood lamp 없습니다. 하지만 엑스엠쓰리처럼 대시보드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기판 컬러 조금, 앞도어에 조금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필요 없습니다. 가죽 시트 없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직물 시트도 뭐 재질감이 크게 구리지 않죠. 어차피 지금의 직물 시트도 열선 기능 다 되기 때문에 굳이 가죽 시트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오토 홀드 없습니다. 하지만 오토 홀드 역시 불편해서 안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호불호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굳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이패스 없습니다. 하지만 하이패스 단말기 뭐 삼만 원도 안 하죠. 이거 그냥 사서 장착하면 됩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오십이만 원 더 주시고 이천사백육십오만 원 인텐스 등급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인텐스로 올라가면서 직물 시트는 가죽 시트로 바뀝니다. 아무리 르노의 직물이 질 좋다고 해도 오래오래 차 타려면 가죽 시트만 한 게 없죠. Auto high beam은 어두운 도로에서 자동으로 하이 빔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계기판의 엘시디도 젠 등급에서는 일반 바늘 계기판이었지만 인텐스에선 센터 엘시디로 바뀌기 때문에 훨씬 하이테크한 맛이 있죠. 시트가 전동으로 바뀌면서 lumbar support도 추가되기 때문에 허리가 편해집니다. 스티어링도 가죽이 둘러지면서 열선 기능도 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촉감면에서도 좋고 겨울에 손이 따뜻해져서 좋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이것도 젠 등급에서는 빠져 있었죠. 뭐 ambient light가 차가 잘 나가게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야간 운전할 때 ambient 있는 쪽이 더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오토 홀드도 인텐스부터 적용되는데 이거는 뭐 꼭 필요한 건가 싶지만 시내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smart cruise control보단 auto hold가 더 필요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smart cruise control도 고속도로 주행같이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할 때 굳이 악셀 브레이크를 밟아가며 운전할 필요가 없으니 운전 피로도가 확 줄어들어요. 자, 이제 문제는 디젤을 사느냐 아니면 가솔린을 사느냐인데요. 결론만 먼저 말하자면 디젤이 아무리 연비가 좋다고 해도 저는 가솔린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인텐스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의 구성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디젤의 인텐스가 가솔린 인텐스보다 백구십칠만 원 더 비싸죠. 물론 칠 인치 엘시디 계기판과 가죽 열선 steering, ambient light는 같습니다. 하지만 디젤 모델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있죠. 그렇다고 해도 가솔린 모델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솔린 모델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젤이 유류비가 덜 들어서 차라리 디젤 사는 게 낫지 않냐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 유류비를 계산해보면 삼만 킬로미터를 탄다고 해도 디젤과 가솔린의 유류비 차이는 백만 원밖에 안 납니다. 디젤로 육만 킬로미터나 타야 겨우 가솔린에 비해 유류비 이득을 보는 셈인 거죠. 그렇다면 뭐다? 네, 맞습니다. 한 이십만 킬로미터, 삼십만 킬로미터 탈 거 아니면 굳이 디젤을 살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이 번 조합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e-shifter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식 변속기라고 해서 뭐 변속이 빨라지는 거 아니죠. 지금의 기계식 기어봉도 변속하는 데는 불편함 없으니까 굳이 e-shifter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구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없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칠 인치 디스플레이로도 스마트폰 미러링 충분하죠. 어차피 르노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내비에 돈 쓸 필요 없습니다. Around view 없는데요. 하지만 캡처처럼 작은 차에 around view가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후방 카메라만으로도 주차하는데 충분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없는데요. 하지만 정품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위치가 너무 안 좋죠. 차라리 싸제 스마트폰 충전 거치대 쓰는 게 낫습니다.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은 없을까 싶으신 분이라면 에디션 팔이 이천칠백사십팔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번 조합 대비 이백팔십삼만 원 올랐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맵이 표시되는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이 적용됩니다. 엑스엠쓰리 것과 동일한데 그래픽이 좋아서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내장 시트 디자인도 퀼팅이 적용되면서 가죽이 덧대어지는 부분도 확장되기 때문에 내부 고급감도 많이 올라가죠. 전자식 기어인 e-shifter가 적용되어 기어 콘솔 하단 부분의 공간 활용성이 높아지고요. Ambient mood lamp의 적용 범위도 플라잉 콘솔 하단 부분과 뒷좌석 도어까지 확장됩니다. 여섯 개였던 스피커는 아홉 개의 보스 스피커가 적용되기 때문에 음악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에디션 팔이 와야겠죠. 마지막으로 삼백육십 도 주차 센서와 around view 모니터는 주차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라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이천사백십삼만 원 일 번 조합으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사각지대 경고장치, 엘이디 헤드램프, 칠 인치 디스플레이, full auto 에어컨, 이 열 에어 벤트, 스마트키와 앞좌석 열선 시트, 전후방 주차 센서에 전좌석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운전하고 다니기에는 매우 충분합니다. 하지만 나는 적당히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오십이만 원 더 주시고 이 번 조합 이천사백육십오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엔진은 가솔린으로 바뀌긴 하지만 adaptive cruise control에 칠 인치 엘시디 계기판, 가죽 시트와 가죽 열선 steering, ambient mood lamp, auto hold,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적용됩니다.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캡처의 풀옵션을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이백팔십삼만 원 더 주시고 삼 번 조합 이천칠백사십팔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퀼팅 가죽 시트에 e-shifter, flying 콘솔, 십 점 이 인치 엘시디 계기판, 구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아홉 개 스피커에 보스 오디오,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까지 추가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삼 번 조합 에디션 팔십일을 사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물론 이 번 조합도 옵션만 놓고 보면 충분해 보이지만 어차피 캡처를 사겠다면 싸게 사겠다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이왕 사는 거 고급감 다 즐기고 옵션 다 써보고 싶다면 삼 번 조합 사는 게 맞겠죠. 경쟁 차종 비교해보겠습니다. 캡처는 엑스엠쓰리의 형제 차량이라고 하지만 사이즈는 좀 차이가 나는데요. 엑스엠쓰리는 캡처에 비해 길이는 삼백사십 밀리미터, 차폭은 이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팔십 밀리미터나 큽니다. 엑스엠쓰리가 훨씬 큰 사이즈라는 거죠. 길이뿐만 아니라 휠베이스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에 비해 코나는 캡처와 폭은 같지만 길이는 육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사십 밀리미터 작은데요. 저는 코나랑 캡처가 크기가 거의 비슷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코나가 좀 작네요. 하지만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기 때문에 두 차량 중에 하나를 고르실 때는 사이즈보단 취향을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가격 비교해 볼 건데요. 캡처의 삼 번 조합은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엑스엠쓰리의 사 번과 코나의 사 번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엑스엠쓰리는 캡처에 비해 삼십팔만 원 싸고요. 코나는 캡처에 비해 칠십오만 원 더 쌉니다. 이렇게 가격 분포로 비교해 보니까 오히려 엑스엠쓰리가 가성비가 진짜 괜찮은 차라는 게 보여지네요. 왜냐하면 엑스엠쓰리는 캡처보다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가 더 앞서거든요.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캡처는 절대 싼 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코나와 비교해봐도 캡처가 비싸긴 한 게 코나는 full 엘시디 계기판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대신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각 조합별 취등록세를 알아볼 텐데요. 캡처의 취등록세는 백육십구만 원에서 백구십이만 원까지 발생합니다. 이제 유류비 계산해 볼 건데요. 휘발유 천삼백 원 기준으로 봤을 때 캡처는 일 킬로미터 운행 시 구십육 원이 소모되며 삼만 킬로미터 운행 시 이백팔십구만 원이 듭니다. 엑스엠쓰리는 이백팔십오만 원으로 사만 원 덜 들고요. 코나는 삼백십만 원으로 이십일만 원 더 드네요. 코나가 배기량이 살짝 높아 연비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삼만 킬로미터에 이십일만 원 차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기름값을 똑같이 오백만 원 쓴다고 생각해보면 캡처는 오만 천구백이십삼 킬로미터를 가지만 엑스엠쓰리는 오만 이천육백구십이 킬로미터로 약 칠백육십 킬로미터를 더 가게 되고요. 코나는 사만 팔천사백육십이 킬로미터로 약 삼천사백육십일 킬로미터를 덜 가게 됩니다. 같은 기간 운전해도 엑스엠쓰리는 주유소 한 번 덜 가고요. 코나는 주유소 한 다섯 번 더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유류비와 자동차세를 포함한 삼 년 육만 킬로미터 유지비 비교해 보겠습니다. 캡처의 삼 년 육만 킬로미터 유지비는 약 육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그에 비해 엑스엠쓰리는 육백사십만 원으로 캡처에 비해 구만 원이 덜 들고요. 코나는 칠백육만 원으로 캡처에 비해 오십칠만 원이 더 듭니다. 코나의 유지비가 훨씬 큰 이유는 연비로 인한 유류비도 그렇지만 세금에서도 코나 배기량이 더 크기 때문에 연간 오만 원 정도의 세금을 더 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량가액에 유지비까지 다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엑스엠쓰리는 캡처에 비해 사십구만 원 덜 들고 코나는 캡처에 비해 이십삼만 원 덜 드네요. 마지막으로 성능 비교해보겠습니다. 캡처와 엑스엠쓰리는 같은 엔진을 쓰기 때문에 성능은 똑같지만 캡처가 좀 더 가벼운지라 아주 아주 살짝 더 잘 나가긴 합니다. 그에 비해 코나는 일 점 육 터보라 초반 가속부터 고속 영역까지 캡처에 비해 더 잘 나가죠. 역시 배기량이 깡패입니다. 삼백 씨씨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가격표 한 줄 평하겠습니다. 캡처는 가격도 착하지 않고 옵션도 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개성이 뛰어났느냐? 그것도 아니죠. 엑스엠쓰리나 캡처나 남들이 보기에는 뭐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차파고 채팅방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